오늘은 우리가 무언가를 믿고 의지할 때 마음을 든든하게 해주는 문장을 배워볼 거야. Trust in the Lord with all your heart. One more time. Trust in the Lord with all your heart. 주님을 신뢰해라. 너의 온 마음을 다해서 라는 뜻이야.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바로 trust, 믿다, 신뢰하다 라는 뜻이지. 이 한 단어만 알아도 정말 많은 말을 할 수 있어. 이 강력한 단어 trust를 생활 속에서 어떻게 쓸까? 친구가 진심 어린 조언을 해줄 때 그 마음을 받아주면서 이렇게 말해봐. Okay, thank you for your honest opinion. I trust you. 음, 솔직한 의견 고마워. 난 널 믿어. 또는 어떤 일이 계획대로 잘 진행될 거라고 믿고 싶을 때 팀원들과 함께 이렇게 외치는 거야. This may be challenging, but let's trust the process. 이게 좀 도전적일 수는 있지만 이 과정을 믿어보자. So, who do you trust? And what do you trust? 그럼 내일 만나. Bye.